숙제 안 하면은 계속 나만 설명해봤자 여러분 남는 게 없기 때문에 이 세 문제 제일 중에 백사십 쪽 요거 세 개는 풀고 갑니다.
괜찮아.
그거 하세요. 시간 줄 거야.
백사십 쪽이요?
어, 백사십 쪽.
수연아.
세계 동전 그리는 거 다 그리면 돼. 이런 그림 생각나나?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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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앞, 뒤, 앞, 뒤, 앞, 앞 이런 거 있고, 앞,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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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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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이렇게 하는 거예요?
뒤, 뒤, 뒤.
굳이 그래야 돼요?
어? 난 이렇게 안 하지. 독립시행의 확률로 하지.
아,
어. 삼 씨 영 이분의 일에 삼 승 이분의 일에 영 승 이렇게 하는데 독립시행으로 해도 되고 그려서도 돼.
맞네.
세 개 정도면.
맞아요. 오늘 저거 배웠어요.
어, 왜 근데 선생님이 이렇게 가르칠까? 여러분이 못 따라 할까봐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계속 그렇게 틀릴 거세요. 똑같은 문제를. 오케이. 다음 거 하나 새로운 거 배우겠어요. 아주 중요한 문제를 하나 배우겠습니다.
싫어요.
이산확률 분포표 만드는 건 다 했는데 기댓값 요거 백, 이거 발전예제 백사십 한 걸음 더죠. 한 걸음 더. 백사십 몇 쪽? 일 쪽. 좋습니다. 한 개의 동전을 두 번 던지는 시행에서 앞면이 나올 때마다 백 원, 뒷면이 나올 때마다 이십 원씩 상금 받으면은 누가 하냐 이런 게임을. 누가 해요? 누가. 백 원 주는데 누가 해? 던지는 게 더 힘들겠다. 아니다. 한 시간에 몇 번 던질 수 있죠? 아무튼 좋아요. 근데 좋은 게임이야 사실. 이런 게임은 누구나 하고 싶어 하죠. 왜냐면은 돈을 뺏어가진 않잖아.
네.
무조건 돈 주네.
하루 종일 할 땐
어, 하루 종일 할 수 있어. 근데 몇 번 던지는 거죠? 두 번밖에 못 해요 사실.
오백육십팔 번.
음. 그랬을 때 받을 수 있는 상금을 확률 변수로 한다. 표를 만드세요. 고 십 초 주겠습니다.
싫어요.
확률 변수 X를 다 찾으란 얘기죠. 두 번 던져서 나올 수 있는 상금에 대한 음, 뭐지?
네?
좀 어려운데?
아니요? 네?
이십, 백이십, 이백 아니에요?
아, 이십, 백이십, 이백이라고 얘기한 서영이가 있네.
아니에요?
뒷면 두 번 나오면 사십 원도 받을 수 있는데요.
사십, 이십, 백이십.
아, 그랬네.
이십, 사십,
이십은 안 돼.
이십 원은 안 돼.
아, 그러네.
저 좀 똑똑했다.
어, 이십 안 돼. <laughs> 사십, 백이십, 이백으로 해서.
안 돼.
근데 확률은
잘.
그려요.
확률은, 야, 이, 이거는 사실은 뒷면이 두 번 나온 거죠? 뒷면이 두 번 나올 확률은 얼마예요?
삼분의 일.
사분의 일이에요.
아, 그렇네요.
왜냐면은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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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앞, 뒤, 뒤. 사분의 일이야.
사분의 일, 사분의
백이십 원 받을 확률은 사분의 이예요.
이.
근데 이백 원 받을 확률은 사분의 근데 실제로 요렇게 푸는 게 아니라 이게 왜 어, 한 걸음 더냐면은 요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다르게 한번 확률 분포표 만들어 볼게. 새로운 확률 변수 y를 두는데 저 x가 뭐였더라? 상금이지?
네.
상금을 x로 둔 상태잖아, 문제는. 근데 y라는 거를 이렇게 하자. 앞면이 나온 횟수를 y로 두자.
음.
앞면이 나온 횟수로 주면 이렇게 풀 수 있어요. 영 번 나오거나 한 번 나오거나 두 번 나올 수 있죠. 같은 상황인데 실제로는 이 문제가 왜 한 걸음 더냐면 이렇게 풀으라고 한 거야.
음.
앞면이 나온 횟수를 가지고 해서 내가 이걸 구해볼게. 이와이랑 브이와이랑 어, 시그마 y를 다 구해보겠어요, 선생님이. 이와이 어떻게 구하냐면 샵 곱해서 더하면 되죠? 어, 평, 기대값, y. 그러니까 앞면이 나온 횟수의 평균이자 기대값은 사분의 사라서 일이 됩니다. 샵 곱해 더한 거죠. 분산 어떻게 해요? 제곱의 평균. 구하는 게 더 쉽단 말이야. 제곱을 해, 진짜 확률 변수를. 영, 일, 사잖아? 제곱해서 곱해서 더하는 거예요. 얼마예요? 사분의 이 플러스 사지. 빼기. 돼? 수현이 멍?
네, 네.
다시 생각.
아니,
어, 사분의 이 플러스 사 빼기 일 제곱은 사분의 이는 이분의 일 됐죠?
일. 네.
표준 편차는 이분의 루트 이.
이 루트 이게
루트 이분의 이. 어.
이분의 루트. 전 뭐예요?
그런데 이거를 상금의 기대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상금의 기대값을 구할 때는 이걸 이용할 수 있어요.
싫어요.
이렇게 할 수 있어. 잘 봐. 앞면이 나온 횟수가 x라면, 아니죠. y라면 얼마를 받죠?
네. 음.
백 원을 받고
네.
그리고 뒷면이 나오면 얼마를 받죠?
이십일.
뒷면은 몇 번 나와요? 두 번 던지는데. 아니, 앞면이 한 번 나오면 뒷면 한 번 나오고, 앞면이 두 번 나오고 뒷면 영 번 나오고, 앞면 영 번 나오고 뒷면 한 두 번 나오고, 이 빼기 와이번 나오죠?
네.
네.
어, 네.
요거가 바로 x거든.
네.
이렇게 관계식을 세워가지고 계산하면은 팔십 와이 전개해서 플러스 사십이거든. x라는 게 y로 표현되죠. 상금이라는 확률 변수가 앞면이 나오는 횟수라는 확률 변수로 표현됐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로 확률 분포 상황에서 만든 표는 앞면이 나오는 횟수로 만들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왜 이걸 가르치냐면 실제로 이렇게 못 풉니다. 다음 문제는. 다음 단원에서 이항분포 배우게 되면 이렇게 못 풀어요. 반드시 요 표로 만들어 가지고 번역을 해서 이 상금과 앞면이 나온 횟수의 관계식을 세워가지고 이걸 이용해 가지고 상금의 기대값 구해야 돼.
헐.
그러니까 옵션이 아니에요. 이 문제는 쉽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해도 되죠. 여기서 다 곱해도 되잖아. 근데 다음 문제에서는 그게 불가능해요. 그래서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면이 나온 횟수를 확률 변수 두어서 그것을 상금과의 관계식을 세워서 그럼 이렇게 풀면 되죠. x라는 게 팔십 와이 플러스 사십이니까 그러면 팔십 앞으로 빼고 팔십이 와이 플러스 사십 하면 되죠. 그럼 얼마예요? 이와이가 일인데
백이십.
백이십 원이 기대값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 게임을 하면은 백이십 원 정도 받을 것으로 기대되는 거야. 이 게임을 하면 평균적으로 백이십 원을 받는 그런 게임인 거예요.
음,
이 게임에 했을 때 기대값이 백이십 원이야. 그러면 너 이 게임 할 때마다 백 원씩을 내야 된다고 하자. 동전 두 번 던지는 게임을 해서 돈 받는 게임을 하는데 참가비가 백 원이야. 그럼 할 거예요?
절대 아니에요.
하는 거죠. 해야 되는 거예요.
아, 백이십 원인가요?
확률적인 사고를 한다면 어, 기대값이 백이십이라는 거는 두 개를 다 던져가지고 결국엔 백이십 원 정도 받을 것으로 기대된다는 거야.
사십 원 나오면요?
그치? 사십 원이 나올 수도 있고 대신 이백 원이 나올 수도 있잖아. 그럼 이런 시행을 굉장히 많이 하면은 평균적으로는 백이십 원이 나온다는 얘기야.
백이십 원. 한 번 이 게임을 동전에 두 번 던지는 시행을 한 번 할 때마다 백이십 원 정도를 벌 수 있을 정도로 기대되는.
제일 큰 거랑 작은 거랑 나누면 안 돼요, 평균.
항상 그런 게 아니에요. 이 확률이 달라질 수 있어.
아, 그래요?
계산해봐야 돼. 근데 이건 동전 던지기 때문에 이게 정확히 똑같고 또 간격도 정확히 똑같죠. 팔십 원 차이 나지.
네.
그래서 그런 것 뿐이고, 만약에 이게 동전이 막 던지기 아니라 주사위를 던져가지고 뭐라 홀수나 막 어, 이 이하의 눈이 나왔을 때 뭐 주는, 하여튼 확률이 삼분의 일로 달라진다든지 이러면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도박에서 쓰는 거야. 이게 확률 다 도박에서 발전된 거예요, 옛날에. 그러니까 확률을 배워야지만 도박도 잘하고 주식도 잘하고 그런 거예요. 돈도 잘 벌고. 생각을 해봐. 되지도 않는 게임을 계속 하면 어떻게, 기대값이 만약에 다 구했더니 백이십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팔십이라고 합시다. 그럼 이런 게임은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면 할수록 손해가 나는 거지. 한 번 시행을 했을 때마다, 그러니까 두 번 던지는 거, 이걸 한 번 했을 때마다 팔십 원 정도 벌 수 있어 기대되는 게임을 백 원 내고 하면은 계속 마이너스 이십 원씩 어, 횟수가, 시행 횟수가 반복되면 반복될수록 통계적인 확률이 수학적 확률에 가까워져. 그러니까 계속 마이너스 이십 원씩 나고 있는 거야. 이십 원씩 까먹는 그런 게임인 거죠. 그러니까 이 게임은 무조건 해야 되는 거예요. 시간이 있으면. 이런 게임은.
쌤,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계속 영원히 한다면. 한 번만 한다면 근데 그래도 해요.
네?
음.
안 할래요.
음. 아, 그런 질문 많이 한다더라, 근데.
High risk high return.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 high risk high return을 많이 한대.
맞아요, 완전 좋아해요.
어. <laughs> 우리나라 사람들이.
완전 좋아하잖아요.
어. 신기하죠? 오케이, 닥치세요. 밑에 거 구합니다.
신고할 거예요.
어. 친구한다고? 나랑 친구하자.
아니, <laughs> 됐어요.
친구야. 이거는 이렇게 안 해도 돼. 그냥 이거 곱하면 돼.
곱해서.
어, 곱해서 하면 돼. 근데 이렇게 곱하는 거야? 아니면은 이백분의 일을 곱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확률이야, 이백분의 일이.
아,
어, 이거는 그냥 하면 됩니다.
X가 평균이잖아요.
네, 평균.
기대값이에요?
평균이 기대값이에요.
아니, 뭐예요?
책을 읽어보면 기대값이자 평균.
아이,
기대, 내가 그 첫 시간에 그 얘기했잖아.
절 속였어요.
시험 평균을 냈을 때 점수, 평균 점수란 거는 엄마가 네 시험지를 한 장 랜덤으로 가져갔을 때 몇 점짜리를 볼 것으로 기대되냐, 그런 느낌이라고.
절 속였.
근데 상금, 상금으로 바로 풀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돼. 앞면이 나온 횟수 혹은 노란 공이 나온 횟수를 확률 변수로 둬도 돼요. 노란 공은 몇 개부터 몇 개까지 나올 수 있죠?
그렇죠. 그런 식으로 해서 표를 만들어서 상금과 노란 공이 나온 횟수, 개수의 관계식을 세워도 괜찮아요. 그러면은 상금하고 노란 공이 나온 개수의 관계식을 세워야 돼요.
귀찮네.
상금이란 거는 노란 공이 나온 개수마다 얼마씩 주죠?
이백오십 원이요.
그러면 이백오십을 곱해야죠. 이해해 버렸어요.
재밌네요, 이거. 됐다. 백 원. 백 원?
삼백 원?
삼백 원? 너 옛날에 내 사촌 동생이
아니에요?
오백 원 더하기 삼백 원을 물어보니까 뭐라 했는 줄 알아? 오백, 삼백 원? 이랬어. 귀엽지?
헐.
근데 그 친구가 엊그저께 선생님 외할머니 장례식에서 와서 만났는데 그 사촌 동생이
얼마나 컸어요?
나보다 키 더 크고 나 집까지 차로 태워다 줬어.
경력점
<laughs> 나보다 한 살 어려. <laughs> 신기하죠? 인간은 진화한다. 오백, 삼백 원이라니. 오백 원 더하기 삼백 원을 오백, 삼백 원이라니 귀여운 녀석이죠.
칠백 원인데요?
칠백 원?
넌 이걸 못 푸는 것에. 근데 얘는 바로 이걸로 풀었어요. 상금으로.
근데, 어, 왜 근데 우리 왜 굳이 이렇게 해야 돼요?
다음에 나, 나중을 위해서라니까. 다음 단어를 위해서.
아, 저것도 해야 돼요?
이것도 해야지. 야, 노란 공이 나온 횟수가 와이번이면 안 나온 횟수는 이 빼기 와이번이에요.
싫어요. 네.
개수가.
이 빼기 오분의 삼? 오분의 칠백 원!
알겠어요. 그때 가서 또 설명해야 되잖아.
저희는 아직 어리다고요.
알겠어요. <laughs> 그러면 어려운 문제 한번 해볼까요? 백삼십오 번.
어,
아니요.
아, 막 어렵진 않아.
네. 한번 해봐요.
할만해. 통계는 어려워봤자예요. 근데 이거는 선생님한테 안 배워서 못 푸는다기보다는 그냥 못 풀면 머리가 나쁜 거야.
왜?
자극하기. 어, 무슨 소리냐면 자기가 이걸 생각, 이 상황을 생각해보면 충분히 확률 변수를 먼저 찾을 수 있습니다. 확률 변수를 찾아보세요. 여러분을 도발했기 때문에 열심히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한번 집중해봐. 이건 초등학생도 그냥 생각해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무슨,
확률 변수를 찾으라 그랬죠. 선생님께서 방금 십 초 전에. 무슨 소린지 이해해야지. 그게 중요한 거야. 이걸 읽어보고 이 상황을 이해해야 돼. 빨리 수연이 그림 그만 그리고.
수학은, 아, 수학은 마냥 이과가 아니었고.
어, 남학생은 에이비가 있고 여학생은 씨디가 있었단 말이죠. 이렇게 그림을 그려가면서 이해를 해라고.
안녕, 남학생.
그거까지는 알겠는데요.
좋아. 맨 앞에 있는 사람부터 순서대로 번호를 매긴다. 일, 이, 삼, 사, 오. 좋아. 이것도 알았어. 근데 여학생 중에서 맨 앞에 있는 여는 번호를 확률 뭐야?
혹시 이해가 안 돼요. 여학생
아니, 여학생 중에 C니까 삼이잖아, 삼.
아,
근데 이렇게 안 있을 수도 있지. 아니, 너무 친절하게 설명하는 거야. 이렇게 되면 얘가 독, 혼자 막 독주하면 어떻게 해.
모르겠어요, 지금. 진짜 하나.
이렇게 하면 번호를 매겼다. 여학생 중에 제일 앞에 있는 여학생의 번호는 뭐예요?
일.
일. 어.
그럼 일, 이, 삼만 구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거죠. 아주 잘했습니다.
뭐요?
여학생이 여학생 세 명 중에 맨 앞에 있는 학생의 번호가 될 수 있는 걸 모조리 다 적어야 돼요.
아,
맨 앞에 여학생 중에서 이거 이, 이거를 잘 이해해야 돼. 여학생 중에서 맨 앞에 있는 여학생의 번호를 번호가 될 수 있는 거를 확률 변수에 적어야 돼.
어렵네요.
그러면 뭐 뭐라고? 서영이가 말한 대로 일, 이, 삼, 사, 오 라고 하면 곤란하죠.
네.
일, 이, 삼, 사, 오는 될 수가 없어.
근데 사원은 뒤에 있어서요.
어, 여학생 중에 무조건 여학생이 제일 뒤로 물러 있어도 이 세 명 중에 가장 앞에 있는 녀석은 삼 번이야.
아, 그런 깊은 뜻이.
아, 그럼 만약 이러면 어떻게 하냐? 남학생이 뒤에 이렇게 있으면 그럼 되잖아.
네.
안 돼. 이러면은 C, D, E 하면은 얘가 일 번이야. 일 번 이래는 거야.
어,
음, 해보니까 그래. 해보니까 말이 안 돼.
그렇네요.
일, 이, 삼밖에 안 돼. 됐죠? 여기까지 이거 찾죠? 이게 제일 중요해. 확률변수 찾는 거.
네.
그랬을 때 분산의 야, X 십 엑스의 분산 구하라는데 이런 거는 그냥 이거죠. 백 브이엑스지.
네.
어쨌든 분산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분산을 구하려면 무조건 평균이 있어야 돼. 평균이 없는 상태에서는 분산 못 구합니다. 어차피. 그래서 평균을 구해야 돼.
왜요?
왜냐면은 분산은 공식이 제곱의 평균 빼기 평균 제곱이고 편차의 제곱의 평균을 구할 때도 확률에서 평균 빼야 되거든요.
대학교 가면 평균 없이 분산할 수 있어요?
응?
대학교 가면 평균 없이 분산 구할 수 있어요?
아, 없어요. 어디는 없어.
없어요?
어, 어, 어떤 통계든 분산을 구하기 위해서는 분산이란 건 자료가 평균에서 흩어진 정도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절대 못 구해요.
왜요?
하지만 추정을 할 수 있죠. 평균값을 모르는 상태에서 분산을 추정할 수 있어. 그게 바로 다음 단원이야.
아,
어, 아무튼 <laughs> 그런 깊은 생각은 다음 단원에서도 하게 됩니다. <laughs> 아주 훌륭했어요.
그럼 밑에 어떻게 해요?
어, 밑에 확률을 구해야지. 그게 이제 문제야. 그래서 살짝 어려운 거야. 요렇게 되면은 여학생 중에 그러니까 일 번에 여학생이 있고 나머지 네 명은 지 맘대로 섞여도 상관이 없지.
아,
그럴 확률을 구하라는 얘기예요.
확률입니까?
그런데 그 맨 앞자리에 여자가 와야 되지.
네.
네.
몇 가지예요? 이렇게 세 가지.
세 가지.
예를 들어 C가 왔습니다. 하지만 세 가지죠.
네.
마다 마다. 나머지 네 명은 지 맘대로 바뀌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사팩이죠.
그런데 전체 경우의 수는 몇 팩이에요?
그냥 오백.
다섯 명의 일 몇 오 팩. 그럼 확률은 얼마예요? 오분의 삼이잖아.
네.
오.
이, 삼은 안 알려주겠습니다. 그래서 확률을 구하는 것만 이제까지 했던 것보다 조금 어렵고 나머지는 상관이 없어요.
아,
쉬워.
집 가요.
가긴 어딜 가요?
오분의 일, 오분의 일 아니에요?
아니, 뭔 소리세요?
그렇게 해야지 일이 나오는데.
그렇네. 맞아요.
맞아요. 앞에가 오분의 삼이니까.
오분의 일, 오분의 일?
네.
십분의 일이면 아,
어,
아.
바보구나. <laughs> 꼭 분모가 오라는 생각을 버리세요.
아, 근데 오팩이잖아요.
오팩이라고 해도 아,
어.
더 천재적인 방법인데? 아니야, 오팩이라고 해도 근데 그렇게 안 돼.
좀 해주세요, 그럼.
이거 한번 해봐.
네.
여기에 올 수 있는 경우에서 몇 가지예요?
세 가지.
아니죠, 아니죠. 지금 이는 뭐예요? 여학생이 여기 있는 거지? 두 번째 자리가 처음으로 여학생이 나와야 돼.
네.
예를 들어서 C가 왔다고 칩시다.
네.
하지만 몇 가지예요?
세 가지.
세 가지죠. 근데 앞에는 남학생만 와야 돼.
두 가지.
두 가지죠. 예를 들어서 왔습니다.
삼 팩.
그리고 나머지는 지들끼리 바꾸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오 팩 나누기 이거잖아. 그러면 오분의가 아닐 수도 있지, 서영아.
그러네요.
오, 십분의 삼이다.
어, 십분의 삼이잖아.
우와.
아, 그럼 이것도 십분의 일밖에 되네.
십분의 육, 십분, 그 나머지 십분의 일이네요.
요건 십분의 일이다? 아니죠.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봐. 근데 어떻게 구하는지.
싫어요.
십분의 일 맞긴 맞습니다. 이게 확실하면 이게 십분의 일이 맞겠지만 한번 해보긴 해야죠. 내가 다 풀어줬잖아, 두 개. 이거 여러분 한번 생각해봐. 어, 확률 구하는 거.
아, 아, 해보겠습니다.
어, 시간 좀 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삼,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이 팩 곱하기 이 팩.
이 팩 곱하기 이 팩.
어, 삼 곱하기 이 팩 곱하기 이 팩 이렇게 했어요. 어, 아주 잘했어요.
아닌데요? 저 소영이 따라했어요.
십분의 일 나와요.
어,
이 팩. 십분의 일.
서영이가 한 건 이렇게 한 거죠. 이게 세 가지마다 두 팩, 이 팩, 이 팩.
네.
아니면 이렇게 해도 돼. 이 팩 곱하기 삼 팩 해도 돼.
아,
어차피 이 그림밖에 안 돼. 검검 빨빨빨이야. 남남 여여여 해서 됐습니다. 그러면 분산을 구하면 어느 수업 마치겠어요? 여러분이 구해봅니다.
분산이요?
분산을 구하라고 안 했고 요걸 구하라고 했어요. 백 브이엑스.
네.
아, 뭐야, 너무 깔끔하게 끝나버렸잖아, 수업이. 환상적인.
딱 기다리세요.
어. 대신 연습 문제 다 풀어야 돼. 쉽다. 백사십육까지 다 풀어오세요.
시, 싫어요.
시, 시, 시집가. 못 가. 평균이 이분의 삼이고 분산은 빨리빨리 여러분이 구해.
제 답은요? 두둥.
아.
십분의 구요. 아니요, 잠시만요.
뭔 소리세요?
<laughs> 이분의 구, 이분의 구.
아, 이분의 구가 아니죠. 이십분의 구죠. 제곱의 평균 어떻게 구해요? 제곱의 평균. 얘를 진짜 제곱해서 구해야 돼.
했어요.
그럼 샥샥샥 더해서 그거 자 어떻게 돼요? 이거 십분의 육으로 쓰고 그럼 십분의 얼마예요?
했는데요? 십분의 이십칠이요.
육 플러스 십이 플러스 구니까 십분의 이십칠에서 뭘 빼야 돼요?
이십칠이요.
평균의 제곱 사분의 구를 빼야지.
평균 제곱 사분의 했어요.
그러면은 분산이 얼마예요? 이십분의 구지.
이십분의 사십, 이십분의
백을 곱해야 돼요. 십 브이엑스면은 분산은 확률 변수를 열 배 늘리면 그거의 제곱에 비례해서 늘어나는 걸 어제 수업했죠?
아, 아, 맞아, 맞아. 저 사십오요.
어, V 에이엑스 플러스 B의 형태는 A제곱 브이엑스가 된다 그랬죠?
아, 맞아, 맞아, 맞아. 저 그랬었죠?
어, 그렇죠. 고생이 많았습니다.
그랬어요.
아주 잘 그렸어. 그거, 그거야?